어, 안녕하세요. 예쁜 채여사예요. 오늘도 껌딱지 시작합니다. 껌딱지 글루텐. 예쁜 채여사는 붕어 껌딱지 글루텐입니다. 뭐 하여튼 오늘 군위의 비가 어저께 오전부터 계속 주룩주룩 내려서 군위 그 유명한 군위 위천강에 지금 물줄 물이 약간 유속이 볼류권은 조금 있거든요. 조금 있으면서 물색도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서 막 어떤 분은 붕어 한 마리에 장어 한 마리까지 잡아놨어. 대물난에서 오 분 거리에 위천강 포인트 군위 읍내권이거든요. 그래서 어제 오늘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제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출조객들이 전부 다 도망갔어요. 막 요즘엔 비가 무섭나 봐요. 근데 생각보다 비가 물량이 너무 많이 불진 않았거든요. 조금 유속이 있으면서 골고루 물색이 좋아요. 흙탕물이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네, 오늘은 유월 며칠이지? 큰일 났다. 며칠이냐 오늘? 유월, 유월 사일이죠. 그치? 네, 유월 오늘 사일 오늘 금요일이에요. 하여튼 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군위 위천강과 저수지와 함께 낚시 오세요. 붕어들이 막 많이 움직이려고 합니다. 끝. <laughs>